최근 코인 시장을 정확히 예측한 암호화폐 억만장자가 주목한 이 코인들이 최대 100배 이상 폭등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4월에 대폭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확인하면서 10만원만 투자해도 수백만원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코인들의 정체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서준입니다. 최근 코인 시장과 전세계 증시가 뚜렷한 방향성 없이 횡보하는 가운데 비트코인의 가격을 정확하게 예측한 암호화폐 억만장자이자 마일스트롬을 설립한 아서헤이즈가 화제입니다. 아서헤이즈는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점을 경신하기 전인 지난 11월에 비트코인이 12월 내로 10만 달러를 돌파할 것이라 예상했으며 실제로 12월에 비트코인이 10만 달러를 넘어 1억 5천만 원대를 기록하여 그의 예측이 적중했죠. 또한 올해 초에는 비트코인이 조정을 겪으며 7만 달러까지 하락할 수 있다고 전망했고 실제로 1월 이후 비트코인이 약세를 보이며 7만 달러대로 급락해 그의 관점을 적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비트코인이 7만 7천 달러가 바닥일 수 있다며 올해 안으로 25만 달러, 약 3억 원을 돌파할 수 있다는 파격적인 전망을 제시했고 글로벌 대형은행인 스탠다드 차타드는 비트코인이 올해 20만 달러 이상 도달할 수 있다고 밝혔는데요. 게다가 최대 재무설계 자문기업 드비어그룹의 CEO는 트럼프의 지지가 없어도 비트코인이 15만 달러를 돌파할 것이라는 의견을 공유했으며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은 경기 침체가 오히려 비트코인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언급했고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가 비트코인 투자 증가 시 70만 달러, 약 10억 원을 돌파할 수 있을 거라 제시했죠. 이처럼 암호화폐 억만장자와 글로벌 대형기관들이 긍정적인 전망을 제시하면서 비트코인의 강세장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덕분인지 투자자들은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은 알트코인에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서헤이즈가 관심을 보인 알트코인 메타들이 최근 강한 상승을 기록하며 화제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메타는 실물자산 토큰, 즉 RWA 관련 코인들입니다. RWA는 블랙록이 이더리움 기반 자산 토큰화 펀드를 출시한 이후 관련 코인들이 강세를 보이며 코인 시장을 주도하고 있죠. 예를 들어 블랙록과 함께 자산 토큰화 펀드를 출시한 시큐리타이즈가 선장한 웜홀코인은 하루 만에 60% 이상 상승했고 최근 600% 이상 상승률을 기록한 바운스 토큰과 함께 프로젝트를 발표했던 제타코인은 하루 만에 100% 이상 급등했는데요. 이와 관련해 아서헤이즈 역시 RWA 코인이 주목받기 전 개인 블로그를 통해 RWA 코인 중 엑셀라를 언급한 적이 있으며 이후 바이낸스의 상장 발표로 엑셀라의 가격이 80% 이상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엑셀라는 메이저 알트코인인 리플과 자산 토큰화 관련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블랙록과 파트너 관계인 온도파이낸스와도 협력하며 주목을 받았죠. 더해서 트럼프와 관련된 디파이 프로젝트가 온도파이낸스를 매수하며 신고점을 경신했고 트럼프의 장남이 온도파이낸스가 주최한 행사에 참석하여 암호화폐가 미국 패권의 미래라고 언급하며 RWA 관련 코인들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또한 아서헤이즈는 디파이 메타를 주도하는 알트코인에도 초기 투자한 것으로 유명한데요. 먼저 디파이의 대표 코인인 에테나에 초기 투자한 것은 물론 최근 트럼프 일가가 주도하는 디파이 프로젝트에서 매수 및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는 소식 덕분에 엄청난 주목을 받아 성장했죠.
또한 아서헤이즈는 디파이 코인인 펜들의 대규모 투자를 진행했으며 투자 이후 펜들은 500% 이상 급등했고 업비트에도 상장되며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미국 SEC가 디파이 규제 변경을 포기하고 미국 상원이 디파이 규제 폐지 결의안을 통과시키면서 디파이 관련 코인들이 강력한 성장을 보여주리라 기대되고 있죠. 뿐만 아니라 아서헤이즈는 AI 관련 코인에도 적극적인 관심을 보이고 있고 탈중앙 AI 플랫폼 리추얼과 데이터 분석 프로젝트인 코베일런트의 고문으로 참석하고 있으며 본인의 투자사를 통해 여러 AI 프로젝트를 초기에 투자하기도 했는데요. 특히 AI 관련 대표 코인인 에이서에 초기 투자했으며 에이셔는 월간 매출로 140억 원 이상을 기록해 AI 관련 섹터 1위에 오른 데다 업비트와 코인베이스에도 상장되며 엄청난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세계 최대 AI 기업인 엔비디아의 호재 소식과 함께 AI 관련 코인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고 중국의 AI 에이전트 마누스의 출시와 오픈 AI의 기업용 AI 에이전트 플랫폼 공개로 AI 업계가 상당한 주목을 받고 있죠. 이로 인해 AI 관련 코인들에도 강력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겁니다. 한마디로 암호화폐 억만장자인 아서헤이즈가 전망한 강세장과 세계적인 대형기관들이 비트코인의 강세를 전망하는 만큼 실물자산 토큰, 디파이, AI 메타의 코인들이 강한 성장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마침 아서헤이즈가 주목한 이 5가지 코인들이 많은 관심을 받으며 강력한 성장을 하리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지금 받고 있는 혜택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5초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부탁하는 것을 들어주시면 100% 무료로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바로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오늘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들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차트상으로 매수매도 하기 좋은 타점 분석과 남들보다 빠른 고급 정보들을 정리해서 단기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헤데라 코인도 이날 92원 밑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헤데라 코인의 전망도 소개해드리면서 목표가도 제시해드렸었죠. 1차 목표가가 312원 부근이었고 2차 목표가가 480원 부근이었는데 2차 목표가 기준으로 420% 가까이 상승을 했죠. 단순히 여러 코인 추천해주고 그중 하나가 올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얻은 노하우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 자체가 다릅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린 정보대로 따라만 오셨더라면 원금 대비 4배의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을 겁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우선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보를 받아만 보시고 직접 매수하고 투자하는 것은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하셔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있는 경제지표 발표, 시장의 동향 등의 뉴스 등을 알려드리면서 코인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만 받으시더라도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미리 알았던 좋은 정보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공부하시라고 좋은 코인이 나오면 살짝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시죠? 제가 10개의 코인을 가져오면 그중 8개의 코인은 항상 크게 상승을 했다는 것을. 코인 투자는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오랜 경험 끝에 나오는 노하우와 고급 정보들로 구독자님들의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은 제 채널을 좀 더 크게 그리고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한시적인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런 혜택을 드리지 않아도 유튜브 채널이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면 이 모든 정보들은 영상을 통해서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곳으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정말로 구독을 눌러주신 제 채널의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하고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구독자님인지 확인하는 이유는 제 고급 정보들을 그대로 빼가지고 돈을 벌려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불법 리딩방이나 정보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제가 그런 업자 사기꾼들이 아닌지 확인하고 알려드릴 겁니다. 다 소중한 저희 구독자님들을 보호하는 조치오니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라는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림이 뜨기 때문에 제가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을 빠르게 해서 기다리시지 않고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100만원으로 3억을 만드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정보를 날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